본문 들어가기 전에 기초적인 학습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고 오세요. 안 되어 있으면 다시 돌아가서 끝내고 오십시오. 관계대명사 제 거 영상 보셨습니까? 전체적인 거. 그 다음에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학습하셨나요? 완전히 심어서 머릿속에서 못 잊어버리고, 한 번 봤어요, 두 번 봤어요, 이건 안 돼요. 완전히 심어서 못 잊어버리실 만큼 학습한 상태에서 들어가셔야 돼요. 마음을 급하게 먹지 말고요. 딴 데 시간 쓰지 말고 여러분 인생에 투자하세요. 공부하는데, 그죠? 여기에 투자하세요. 자, 사역동사 1, 2, 3번 다 학습하셨습니까? 암기하셨어야 돼요. 그 다음에 접속사, 접속부사 구분하는 거 해보셨습니까? 접속사하고 접속부사하고 다른 건 아시죠? 요거 영상 꼭 올려드린 거 보고 끝내고 오셔야 돼요. 그 다음에 부사절, 그 다음에 목적어의 형태, to 부정사의 용법, 그리고 as의 다양한 의미, 사형식의 삼형식 전환, 요거 다 공부하신 상태에서 본문 들어가셔야 돼요. 안 돼 있으면 돌아가서 이거 영상 다 보신 상태에서 오셔야 됩니다. 자, 이제 들어갈게요. The Translation App 했습니다. 이거요, 공부하실 때 제가 중학교 2학년 치니까 중학교 2학년 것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힌트를 주면서 갈 거예요. 거기 맞춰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취업 준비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영어는요, 내가 학교 중간고사, 기말고사 끝낼 거야, 이게 아니고 취업 시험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어떤 집을 엄마 아빠한테 사드리고 여러분 차가 어떻게 될지, 얼마나 선한 영향력을 사람들한테 미칠 수 있을지를 결정하는 능력이 영어 능력이에요. 자, 합니다. Translation입니다. Translation은요, 번역, 통역이란 말인데 trans라는 어근 기억하셔야 돼요. Trans는 바꾸다예요. TRANS가 들어가면 어떤 단어든지 다 바꾸다, 바뀌다라는 의미가 있는 단어예요. Trans, 바꾸다. 그리고 ATION 끝나면 명사예요. ION 끝나면 명사인데 ATION 끝나는 명사는 동사가 ATE였을 거예요. 거의 95%. Translate 그러면요, 번역하다 또는 translate는 통역하다라는 동사예요. Translation 그러면 번역, 통역. TION 끝나는 건 강세가 바로 앞에 붙어요. Translation. 어디에? 그래서 막 강세 두라니까 막 translation 뭐 이러면 안 돼요. 또. 자, 앱입니다. 앱. 우리 어플 까셨어요? 이런 말 많이 하죠. 너 어플 깔았니? 이 어플이 앱이에요. 되십니까? 근데 왜 어플이라고 그래요? 애플리케이션의 약자예요. 애플리케이션. 적용하다, 신청하다라는 단어.
Apply의 명사가 application인데 이 application을 줄여서 우리가 앱이다 그래요. 좀 길게 말하면 어플 깔았니까지. 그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translation application인데 줄여서 translation app. 영어는 짧은 거 좋아한다고 했죠. 자, 그 다음 갑니다. 본문. Jaden's family. 제이든의 가족이, 문장이 맨 처음 나온 명사 주어인 거 아실 것이고 비동사, 그러니까 비동사가 나오고 자동사 나오고 그리고 in Florence, Italy, Italy, Florence. Florence는 도시 이름이고요. 이탈리는 나라 이름이고, 그죠? 이탈리가 큰 거니까 나라 이름 뒤에 나오고 작은 게 앞에 나왔어요. 도시 이름 앞에 in 기억하시죠? 마을 이상, 마을보다 크면 일단은 in이에요. 아시죠? 그보다 작으면 at이고, 좁지만 작지만 뭐뭐 안에라고 할 때는 그래도 in 써요. 크지 않아도 in the box, in my pocket 이러시죠? 자, 그 다음 보시면 Florence, 뭐 교과 과목과 상관없지만 자, 이거 flower 아시죠? 꽃, 꽃. Flower, flower. 이 flower라는 뜻이에요. 이 나라 말로. 야, 로마 군사가 가다 보니까 오, 꽃이 있는 곳, 지쳐있는데 전쟁터에서 지쳤는데 꽃이 있다. 그래서 야, 꽃이 있는 마을. 그래서 플로렌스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가면 그렇게 꽃이 많지는 않습니다. 플로렌스, Italy. 그래서 제이든의 가족은요, Italy, 이탈리아의 플로렌스에 있어요. 그럼 형식은 몇 형식이에요? 1형식이죠. 주어 나오고 비동사 나오고 전명구 부사, 부사는 문장의 형식에 들어가지 않는 거 아시죠? 문장의 5형식 다 완전히 뭐 100번 이상 보셨을 걸로 생각하면서 갑니다. They, 그들은 누구겠어요? Jaden's family겠죠. 그들은 are visiting. 비동사 다음에 ing 남았어요. 이걸 뭐라고 그래요? 현재 진행형 그래요. 뭐뭐 하는 중이다. 그리고 이때 ing는 현재 분사죠. 이런 것도 있죠. 여러분 동명사와 현재 분사 구분하라는 문제에서는 비동사 다음에 ing 나왔는데 뭐뭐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이 돼요. 그때 ing는 동명사입니다. 여기서는 현재 분사예요. 뭐뭐하는 중이다 라고 했을 테니까. 그들은 are visiting, 방문하는 중이에요. 누구를요? 목적어는 미즈 감비니. 미즈 감비니는 누군데요? His mother's friend. 그의 엄마의, 제이든 엄마의 친구예요. 그럼 같은 분이네요. 미즈 감비니와 his mother's friend이. 예, 그래서 동격의 콤마예요. 콤마가 뭐다? 동격의 콤마다. 같은 사람을 두 번 나열할 때, 두 사람이 아니고 같은 사람을 다시 한번 언급할 때 콤마 찍는데 동격의 콤마다. 기억하시고, today, 오늘, his parents, 그의 부모님들이, 문장이 맨 처음 나온 명사 주어. 얘는 뭐예요? 부사죠. 부사가 원래 어떻게 해요? 문장이 뒤에 올 때 장소, 방법, 그죠?
장방, 시간, 목적 순서로 뒤로 이렇게 나열이 되잖아요, 일반적으로. 근데 강조하기 위해서 문장에 앞으로 뺀다고요. 해석 순서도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뺐으니까 먼저 해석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주어. 그렇죠? Be going. 또 진행형인가요? 그의 부모님들이 가는 중이에요. 어디에 가요? To museums. 박물관에 가는 중이에요. 가는 중인가요? 지금요? 가는 중인가요? 그러나 잘 봐요. 잘 들어보세요. 제이드는 wants, 원합니다. want라는 동사는요, 타동사 뒤에 뭐만 나와요? to부정사만 나와요. 동명사 절대 못 나오는 거 아시죠? want, 원한다. To stay, 머물길 원해요. behind, 뒤에. 여기서 부사겠죠. behind는 전치사, 부사 다 되는데 여기서 부사예요. 왜 그래요? 뒤에 전치사라면 뒤에 뭐 나와야 돼요? 전치사 뒤에 명사 나와야 돼요. 명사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부사인 거예요. 이해되시죠? 암기로 끝내지 말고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뒤에 머물기를 원합니다. 남기를 원해요. 그러면 부모님이 지금 떠난 것 같아요? 안 떠난 것 같아요? 안 떠난 것 같죠? 같은 시점이니까. 제이든이 지금 원해요. 아, 난 안 가고 싶어. 근데 어머니, 아버지는 박물관에 오늘 갈 거야. 지금 가는 중이 아니라 갈 거야. 무슨 말이냐면요. 자, 현재 진행형 be동사, 현재형 be동사 MIG 다음에 현재 분사 ing 나와서 현재 진행형을 만들잖아요. 그 현재 진행되는 사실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현재 진행형은요, 가까운 미래의 사실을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박물관에 오늘 갈 거예요. 오늘 갈 예정이에요. 이해되시죠? 해석할 때 잘하셔야 돼요. 오늘 그의 부모님들은요, 박물관에 가시려고 해요. 가실 예정이에요. 라고 해석을 하셔야 돼요. 이해되십니까? 자, 그 다음으로 갑니다. He thinks. 그는 누구겠어요? 제이든이겠죠? 제이든이 주어 thinks. 생각을 해요. 타동사. 그럼 the translation app이 이게 목적어인가요? 그래야 되겠죠. 근데 뒤에 will help라는 동사가 또 나왔어요. 무슨 말을 하려고 하냐면요. 주어 타동사 that절이에요. 주어 타동사 that절. 그때 that 명사절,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을 뭐 했다? 생략할 수 있어서 생략했어요. 주어 타동사 그 다음에 주어 on his phone 자기의 전화기에 있는 번역 앱, 통역 앱이 주어니까 의미가 없잖아요. will help him. 그를 도울 거라고 생각했어요. help 사역동사 외우셨죠? 2번 사역동사 목적어 나오고 목적보 나온다. 사역동사, 오형식 동사, 그 다음에 지각동사, 오형식 동사는 목적보어가 시험 문제 나온다.
그쵸? help라는 사역동사는요, 목적 보어로 목적어 나오고 목적 보어 나올 때 목적 보어가 원형 부정사, to 부정사 다 된다. 기억하시고요. 단 목적어가 수동적이면 목적 보어는 과거분사 나오는데 여기선 수동적이진 않으니까 to communicate 또는 communicate 둘 다 맞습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요, 그는 제이드는 자기 전화기에 있는 번역 앱이 자기로 하여금 의사소통을 하는데 도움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한대요. 자, communicate 또 보실래요? 단어 그냥 외우면 힘들어요. 앞으로 단어가 엄청나게 많아요. 중학교 단어는 여러분 중학교 1, 2, 3학년 교재 다 외워봐야 한 2,000개 되는데 고등학교 가가지고 필요한 거, 여러분 먹고 사는데 필요한 것은 그래도 최소한 2만 5천, 3만 개는 가셔야 돼요. 그러려면 이해하셔야 돼요. 단어를. 어근을 아셔야 돼요. com은 CON이죠. 모두예요. 그 다음에 mun는요, 바꾸다요. MUN, MON 바꾸다요. 아까 trans 나왔죠? 이것도 바꾸다요. META도 바꾸다요. 여러분 따로 정리해 놓으셔야 돼요. 이런 것들. 자, communicate. 그러니까 내가 한마디 하고 쟤가 한마디 하고 나도 하고 상대방도 하고 communicate. 의사소통하다 라는 뜻입니다. communication, ATE 끝나는 동사는요, ION 끝나서 명사를 이렇게 만드는 경우가 95%예요. communication, 의사소통, 통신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으로 갈게요. 사역동사 help 2번 목적보어 동사의 원형 to부정사 다 나누고 했어요. His stomach, S 겹치니까 한 번만 발음해요. 앞에 거 뺍니다. His stomach, 그의 배가 growls, 투덜거린다, 꼬르륵거린다. 꼬르륵거렸어요. 배고팠나 보죠. So, 그래서 접속사 앞에 원인, so 앞에는 뭐라고 한다고요? 원인 뒤에는 뭐 나와요? 결과 나오죠. 그가 제이든이 enter 들어갑니다. enter는 타동사예요. 저 뒤에 enter to, enter into 이러면 안 돼요. enter 타동사입니다. 을를부터 말 되는 동사 타동사 안 되는 거 자동사인데 을를부터 말이 안 되는데도 타동사인 것들이 있어요. 한 5%. 그거 외우셔야 돼요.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The kitchen, 부엌에 들어갑니다. When, when은 접속사라면 뭐뭐 할 때, 의문사라면 언제일 거예요. 여기서는 뭐뭐 할 때. 접속사 뒤에 뭐가 나와요? 주어 나오죠? 미즈 감비니 주어 나오고 동사 나왔어요. 좀 떨어졌어요. 화면상으로. 붙어 있는 건지 알죠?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와서 감비니, 미즈 감비니가 sees, 봅니다. 누굴 봐요? 제이든을 봐요. When이 등위 접속사는 아닌 거 아시죠? And, or, but, for, so, and therefore가 등위 접속사. 나머지는 종속 접속사예요. 그럼 종속 접속사 뒤에 무슨 절? 종속절 나오고, 그죠? 종속절 나오고, 콤마 찍어요. 왜 콤마 찍어요? 여기까지란 얘기예요. 콤마의 뜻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종속절, 이제 주절 나온다라고 하는 거죠. say는 아시다시피 삼형식 동사. 그래서 이 부분이 뭐예요? 다 목적어예요.
써놨죠? 읽을 수 있겠어요, 여러분요? Buongiorno, vuoi un pezzo di pane e un bicchiere di latte. 발음이 정확하진 않을 수 있어요. 그 이탈리아어를 제가 전공한 사람은 아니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도 읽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책에 나오는데 의미는 몰라도 읽어야 되니까. 그래서 내가 써놔봤어요. 이런 식으로 읽는다. 발음은 또 혹시 또 집에 또 이탈리아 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저 사람 이탈리아 발음이 정말 이상해. 제가 이탈리아어는 못해요. 대신 뭐는 있어요. 어근은요 같잖아요. 그죠? 히브리어, 그죠? 유태인의 말, 유태인들의 말, 그 다음에 또 그리스어, 이런 것들이 어근이 되다 보니까 어근은 대충 비슷해요. 이따 경험시켜 드릴게요. 자, 이렇게 했대요. 그래서 제이든을 볼 때 그녀가 말을 하는데, 그죠? 미즈 감비니가 뭐라고 이렇게 말했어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제이든이 does not know, 알지 못해요. 제이든이 주어 does not know, 알지 못해요. 모릅니다. 뭘 몰라요? How to respond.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를 몰랐대요. Respond, 대답하다. Re는요, 반대, 다시. Re가 뭐라고요? 반대, 다시. Respond는요, VOL과 함께 자기의 의지를 말해요. 자기의 의지, 뜻. 자기의 뜻을 반대편에게 전하는 거, 이게 respond예요. 응답하다, 반응하다 이러면 안 돼. 자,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네요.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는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should나 뭐뭐해야만 한다 should, 뭐뭐 할 수 있다 can, 의미에 따라 달라지죠? 플러스 동사의 원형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 했어요. 기억나십니까? 이거 의문사 to부정사 다 보고 지금 수업 들으시는 거 맞죠? 안 보셨으면 뒤로 돌아가셔가지고 공부하고 오셔야 돼요. 그리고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should 플러스 동사의 원형과 같은데 얘는 뭐예요? 얘 간접 의문문이에요. 간접 의문 동사, 동명사 다 완전히 못 잊어버리고 공부하셨죠? 간접 의문이에요. 그래서 얘가 명사절이다 그랬어요. 간접 의문문이 99% 명사절이에요. 1%는 뭐예요? 양보의 절로 쓰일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일단은 여러분들은 다 뭘로 보시면 돼요. 명사절이다. 명사니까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를 쓰겠죠. 명사니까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를 쓰겠죠. 여기는 타동사 뒤에 목적어로 쓰인 거예요. 어? 이거 그러면 간접 의문문입니까? 예, 간접 의문인데 줄여놨잖아요. 의문사 to부정사 형태로. 그쵸? 그럼 명사절입니까? 명사절이라고는 안 하죠. 명사구겠죠. 왜요? 주어 동사가 없으니까. 주어 동사를 생략해놨잖아요. to부정사로 줄여놨잖아요. 절은 뭐예요? 주어 동사 다 있는 거. 없는 거 구. 그쵸? 의미는 같지만. 자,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How to respond. 어떻게 응답할지. What to eat. 무엇을 먹을지. 그죠? What to do. 무엇을 할지. Where to sleep. 어디에서 잘지. 이해되시죠?
자, 모르는 말 하니까 그잖아요. 어떻게 대답할지를 몰랐다는 거죠. 모른다는 거죠. Then 그때라는 부사예요. 그때 또는 뭐 여기서는 그때지만 보통은요. 자, 그러면 뭐 이런 뜻으로 쓸 수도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 그때 부사 던져놓고 그리고 the app says 뭐가요? 그 애플리케이션, 그죠? Translation 앱이 요게 says 말을 해요. 주어가 3인칭 단수 주어니까 동사 단수 동사 3인칭 동사 says good morning 번역을 해주는 거죠. 앱이. 그죠? 여러분들 어플 있죠? 그죠? 자, would you like a piece of bread? 빵 한 조각. 그죠? A piece of bread. 조각이죠? 빵 한 조각. 빵 한 조각 먹을래? Would you like 하면 권유할 때 쓰는 것도 기억하셔야 돼요. Would you like some pizza? Would you like some 김밥? 그죠? 이렇게 김밥? 난데? 그죠? 자, 뭐 좀 먹을래요? Would you like? 하고 권유할 때 쓰는 표현이다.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또 뭐 또? 빵 한 조각 말고 또 a glass of milk. 한 잔의 우유, 우유 한 잔 먹을래? 라고 물어봤다는 거예요. 아, 아까 했던 말이 그죠? 이탈리아가 이렇게 영어로 번역이 돼 나오죠. 제이든이 answers, 대답을 합니다. 그렇죠? 뭐라고 대답을 해요? Yes 라고 대답을 해요. Yes, please. 예, 주세요. 라고 존대하는 거죠. 예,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Yes, please. 상대방이 권유할 때, 권유를 받아들일 때 yes, please 또는 thank you 라고 해요. Yes, please 또는 뭐라고요? Thank you라고 한다. 그죠? 그러면 내가 거절할 때는 뭐라고? No thanks, no thank you. No thanks 그러면 거절하는 거예요. 그죠? 보통 뭐 정중하게 하기 위해서 thanks but no thanks. 결국은 but 뒤에가 요지니까 예, 거절하는 거예요. No thanks예요. 근데 일단 감사하지만 아, 사양할게요 라는 표현으로 thanks but no thanks 이럴 수 있어요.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